Lord, make me humble, faithful and pure, a servant who guards both home and church.
Teach me to serve with a clean heart, to walk in truth, in love and grace.
Tested and found blameless, standing firm in faith divine. We serve in joy, we serve in life, for your kingdom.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집사들은 정중하고 일구연하지 아니하며 많은 술에 임박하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며 믿음의 비밀을 깨끗한 양심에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 사람들도 먼저 시험을 받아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하라 하였느니라. 오늘 말씀 선포의 주제는 집사의 성경적 자격입니다. 겸손과 성실로 섬기며 가정과 교회를 지키는 믿음의 사람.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집사의 모습입니다. 주여, 우리가 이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소서. 이어서 공릉동 하나교회 조한백 목사님의 말씀 선포가 있겠습니다.
이게 바로 일꾼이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직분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바로 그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자, 그걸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의 직분은 권세나 권력이 아닙니다. 도리어 직분이 올라갈수록 더 충성하고 더 낮아져야 될 직분입니다. 네. 성도보다는 집사가, 집사보다는 권사가, 권사보다는 장로가, 장로보다는 목사가 더 낮아져야 되고 더 충성해야 될 직분입니다. 우리는 모두 자격은 없습니다. 저도 없고 여러분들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내가 한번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충성해보겠습니다. 끝까지 헌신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힘쓰고 애써보겠습니다. 그 믿음이 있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디모데전서 본문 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삼 장 십삼 절을 같이 하십니다. 시작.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아멘. 집사의 직분. 직분을 잘 감당한 사람은요, 아름다운 지위를 얻는데요. 어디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름다운 지위를 주신다니까요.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는다고 하는 것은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축복을 허락하신다는 말씀이에요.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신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직분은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직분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직분 우리는 사모하셔야 됩니다. 그 직분을. 그리고 그 직분을 얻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셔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일꾼으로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명자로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아름답게 쓰시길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교회 숫자가 적고 많음에 상관없이 저는 모든 성도님들이 직분자가 되기를 사모합니다. 일꾼이 되기를 사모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는, 하나님이 세우시는 직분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모든 직분은 섬기는 직분이요 일꾼입니다. 권세나 권력이 아닙니다. 섬김의 직분이요 일꾼의 직분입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고 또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직분을 사모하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직분을 소홀히 여기는 사람은 그 믿음이 성장할 수도 없고, 하나님의 직분을 소홀히 여기는 사람은 큰 복을 받을 수도 없습니다. 내게 주신 직분을 귀하게 여기실 줄 아셔야 됩니다. 그것이 어떠한 직분이든 하나님이 맡겨주신 직분이면 최고의 직분으로 우리가 그 직분을 가지고 섬기셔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주의 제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직분을 하나님 앞에 사모하는 것은 더 충성하기 위함입니다. 더 헌신하기 위함입니다. 더 섬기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직분을 사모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더 크고 더 아름답고 더 거룩하게 쓰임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손길 따라 걸어가리. 험한 길 위에도 주 함께 하시네. 어둠 속에서도 길을 비추시니 내 영혼 평안하네.
빛으로 인도하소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주의 사랑 안에 살리라. 영원히 주만 따르리.
눈물의 골짜기에도 주 계시고 나의 기도 들으시는 주님.
새 아침이 올 때 다시 노래하리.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리. 빛으로 인도하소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주의 사랑 주의 사랑 안에 살리라. 영원히 주만 따르리.